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최근에 구매한 아이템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바로 몽클레어 베스트예요. 시누이 생일 선물 사러 갔다가 뭐 하나 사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어요. 저는 삭스 내에 있는 몽클레어 섹션에서 입어보고 구매를 했고 사이즈는 2로 구매를 했어요. 금액은 870불이었어요. 저는 사이즈 1하고 2를 입어보고 2로 결정하게 됐는데요. 몽클레어는 0, 1, 2, 3 이렇게 넘버 사이즈로 가는데 1은 small이고 2는 medium이라고 해요. 그래서 1도 입어보고 나쁘지 않다고 생각은 했는데 inner를 더 다양하게 입을 수 있으려면 2가 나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medium인 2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한쪽 가슴에는 몽클레어 로고가 붙어있고 제가 구매한 이 아이템은 약간 광택이 나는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밑에서도 열 수 있는 지퍼, two-way 지퍼 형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거기 일하시는 분이 몽클레어 이 옷걸이까지 챙겨주셨어요. 당연한 걸 수도 있지만. 안쪽에 태그는 이렇게 생겼고 여기 밑에 무슨 만화 같은 게 있어요. 자세히 읽어보진 않아서 뭐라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생겼어요. 한번 입어볼까요? 이렇게 입어봤는데요. 저는 보통 타이트하게 입고 싶으면 extra small을 입는 편이고 요즘에는 small 사이즈를 좀 자주 사는 편이긴 한데 지금 입은 거는 약간 얇은 top을 안에 입고 있어서 아직도 좀 여유가 많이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것보다 조금 도톰한 inner를 입더라도 딱 맞을 것 같은 느낌? 지퍼를 밑에서 잘 열 것 같진 않지만 이렇게도 입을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실내에서 일할 때 막 팔까지 거추장스러우면 불편한데 편하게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일만 생각하나? 저랑 체형이 비슷하신 분들한테 사이즈 관련해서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영상을 찍어봤고 이만 마무리할게요. 안녕.